반갑습니다. 아고라TV 진행자 이재영입니다. 박원순 시장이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서울시는 서울특별시장으로 박원순 시장의 장례를 치르기로 했습니다. 각계각층의 인사와 시민이 추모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두고 마땅찮게 생각하는 정치인과 국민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주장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성추행 혐의로 고소를 당한 상태에서 자살했다. 이러한 사람을 조문하고 추모하는 행위는 성추행 피해자에 대한 제2차 가해나 다름없다. 박원순 시장에 대한 추모는 성추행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드는 등 선과 악의 기준을 바꿀 가능성이 크다. 물론 추모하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이 내세우는 이유는 나름대로 정당성이 있는 듯 보입니다. 누구의 말에 무게중심이 실리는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7월 8일 박원순 시장의 전 여비서가 박원순 시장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한 후 변호사를 대동하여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7월 9일 박원순 시장이 실종되었고 10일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이후 과정에서 의견이 나누어집니다. 시민운동과 민주주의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이 있으므로 추모는 당연하다. 성추행범에 대한 추모는 성추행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들 수 있으므로 추모는 안 된다. 저는 죄와 그에 상당하는 벌로 추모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고 봅니다. 박원순 시장이 성추행 혐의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이는 죄의 범주입니다. 물론 성추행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경찰의 공소권 없음 처분으로 조사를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박원순 시장이 성추행 혐의에 대해 책임을 지고 자신의 목숨을 거두었습니다. 이는 벌의 범주로서 사형 이상의 처벌을 스스로 받았습니다. 성추행 혐의와 스스로 목숨을 거둔 벌, 어느 부분이 무거울까요? 스스로 목숨을 거둔 벌이 무거워도 한참 무겁습니다. 과도하게 징벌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박원순 시장이 스스로 목숨을 거둔 데는 사실 여부를 떠나 전직 여비서의 마음을 아프게 한 데 대한 미안한 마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박원순 시장을 추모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법의 정신과 사회 정의의 문제도 있습니다. 인간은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죄를 짓는 인간은 처벌을 받습니다. 비난, 벌금, 징역 등 죄를 지은 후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고 뉘우치면 죄는 용서가 되고 새로운 삶을 삽니다. 이후 누구도 어떤 법률도 그 죄에 대해 다시 처벌할 수 없습니다. 만약 죄를 짓고 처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로 인해 평생 손가락질을 받아야 한다면 이는 법의 정신과 사회정의에 배치됩니다. 박원순 시장이 성추행 혐의를 가지고 있었고 성추행 혐의만으로 스스로 목숨을 거두었습니다. 따라서 박원순 시장에게 또다시 죄를 묻는 것은, 그리고 조문도 하지 말고 추모도 하지 말라는 것은 법의 정신을 무시하는 행위이고 사회 정의를 인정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성추행을 당했다고 하는 여비서의 문제입니다. 현재 성추행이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고 앞으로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성추행 가능성이 100% 없어지는 것이 아니므로 여비서의 고충을 이해해야 합니다. 박원순 시장이 혐의에 비해 매우 무거운 처벌을 받았으므로, 즉 스스로 목숨을 거두는 처벌을 받았으므로 성추행이 사실이라면 전직 여비서의 상처도 어느 정도 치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문제는 전직 여비서에 대한 공격 행위입니다. 이 전직 여비서를 박원순 시장의 살인범으로 몰아간다면 이는 치유되었던 상처가 덧날 것입니다. 박원순 시장을 고소하였던 전직 여비서에 대한 공격을 멈추어야 합니다. 이는 박원순 시장이 바라는 바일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보다 귀한 존재는 없습니다. 박원순 시장이 이러한 생명을 스스로 거두었습니다. 가장 존귀한 생명이 사라진 이 시점에서 조문이 어떠니 추모가 어떠니 하는 행위는 생명의 존귀함에 비추어 적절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고라TV 진행자 이재영입니다.